얘들아, 안녕. 오늘은 여기에 모타를 깨보라고 해. 근데 나 목소리가 왜 이러냐고? 그거는 내가 이상해져서 그래. 어쨌든 저 감기 걸렸으니까 감기 걸린 건 저 알죠? 저 그래갖고 조금 이제 말 안 하면서 갈게요. 말 안 하면 재미없겠지만 이해 부탁드립니다. 아우, 아우, 빨리 올라가자. 이런 짜증나게. 아, 뭐야. 아, 여긴 어디지? 뭐지? 내 모습이 왜 이러지, 근데? 방금 전에만 해도 아주 잘생겼는데? 아! 잠깐만, 잠깐만, 편집자님. 근데 저 잘생긴 건 진짜 맞지 않아. 말도 안 끝내고 죽이냐? 아, 나, 저 못생겼어요. 야, 이러니까 안 죽이네, 야. 저 잘생겼어요. 아, 나 이것만 죽이냐, 아, 나. 알았어요. 저 잘생겼다고 할게. 모두 안 듣고 죽이냐. 아, 나 이제 그냥 게임이나 해야지. 아니, 근데 이 게임은 도대체 뭐지? 이제부터 금지어가 생겼습니다. 나 잘생겼어를 하면 안 됩니다. 그래요? 그러면 저 잘생겼어요. 요? 어? 나 아니고 저러고 했는데 왜 이렇게 해? 잘생겼, 잘생김, 잘생김, 잘생겨. 무조건 잘생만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그럼 그러면 멋져, 아니 멋져는 안 된다는 말 없었잖아. 아, 어쨌든. 먹다가 하니까 빨리 해야 돼. 자, 일단 가볼게요. 뭐야 이건? 응? 뭐지 이건? 아, 나 점점 내 몸이. 그래, 난 참 잘생긴 그리지. 아!